요한복음 육 장 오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오천 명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다섯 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에 찼더라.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 가시니라. 아멘. 오병이어는 복음서에 등장하는 가장 유명한 예수님의 기적 중 하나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상황에 먹을 것이 없을 때 한 소년이 예수님에게 드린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을 먹이신 아주 아주 유명한 사건이죠. 또 오병이어 말씀은 유일하게 네 개의 복음서에 모두 기록이 된 기적이기도 합니다. 어, 확실히 할 것은 분명히 기적입니다. 그만큼 중요한 사건이라는 의미도 되겠지요. 오병이어는 당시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문제였던 먹고 마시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아주 대놓고 드러내어 보여주신 기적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이런 기적을 경험한 후에 오늘 말씀 십오 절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예수님을 억지로 붙들어 자신들의 임금으로 삼으려고 합니다. 당장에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시는 예수님, 뭔가 자신들의 필요를 해결해 주시는, 공급해 주시는 예수님, 모이지 않을 이유가 없어 보이고 왕으로 삼기에 충분히 매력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자신의 필요를 공급하는 분으로 삼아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에 대해 제한을 받지 않고 마음대로 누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오병이어 기적을 통해 보여주시는 것은 이보다 더 큰 의미를 갖습니다. 바로 예수님이야말로 진정한 생명의 떡이기 때문에 더 이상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먹을까를 고민할 필요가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무엇보다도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그리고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기까지 해야 됩니다. <laughs> 어, 뭐라고 이야기를 하시죠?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해야 하는데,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전부가 아니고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말씀합니다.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 우리 안에 언제나 흘러 넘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먹을 것과 마실 것에 대한 관심이 높아서일까요? 아니면 아, 믿기 어려운 어떤 기적이다라고 하는 것, 그렇기보다는 자신의 먹을 것을 내어놓은 하나의 헌신, 요것이 조금 더 지성적으로 이해하기도 쉽고 조금 더 우리의 마음에 감동적으로 와닿아서 그렇게 느끼는 걸까요? 이 말씀을 이렇게 이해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천 명을 먹이신 일은 사실 뭐 엄청난 기적이랄 것은 없어. 하나이가 드린 오병이어를 통해 먹을 것을 조금씩 조금씩 사실은 챙겨오고 쟁여오고 가져왔던 그 사람들이 꼭꼭 숨겼던 자기 도시락을 내놓으면서 주변의 사람들과 그렇게 끼니 한 끼를 해결한 이야기야. 그렇게 배부르게 먹고 남은 음식을 챙겨놓고 보니까 열두 바구니에 찼다는 이야기지 라고 하는 이야기를 만약에 쇼츠로 이렇게만 제작을 한다고 한다면 저는 성결교단에서 <laughs> 더 이상 설교를 할 수가 <laughs> 없습니다. 그렇죠?
어, 무슨 이야기일까요? 인간적인 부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이해 범주 내에서의 그런 일로 한다면 그냥 그 정도 선의 이야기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조금 감동적일 수는 있겠지만, 왜냐하면 자기가 먹을 것도 내놓은, 그렇죠? 그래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것이 아, 보여지고, 야, 나도 그럼 조금씩 내놓아야겠다 해가지고 그냥 같이 한 끼 먹은 그런 이야기라고 한다면, 이것은 앞서 제가 말씀 나누었던 것처럼 기적이라고 하는 범주 내에서는 사실 조금 접근하기가 어려운 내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주 이야, 이상한 이야기는 아닙니다. 사실 이렇게 이야기해도 어느 정도 인정도 되고요, 수긍할 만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에게 자신의 것을 아끼지 않고 내어드렸던 아이를 통해 나 스스로의 모습을 새롭게 발견하게도 되고 또 나름의 감동도 있는, 있을 법한 그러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에게 자신의 것을 아끼지 않고 내어드렸던 그 아이, 그 아이의 헌신이 조금 부각되는 것, 뭐 그 정도로만 이해를 하고 또 넘어가도 될 법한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방금 나눈 내용의 말씀은 인간적으로 뭐 감동도 되고 뭔가 지적으로 채워주는 부분도 있는 것 같지만 가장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놓치게 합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이에 대한 질문은 하나의 이야기를 하나 더 넘긴 후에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구와 누구의 대화냐면 예수님과 빌립의 대화입니다. 어, 왜 제가 이 이야기에, 이 예수님과 빌립의 대화 후에 이에 대한 답변을 이야기하려고 하냐면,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빌립도 사실은 이와 비슷한 수준에서 예수님과 이야기하기 때문입니다. 어떤 대화죠? 오늘 본문 말씀 오 절 말씀입니다. 네, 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아멘. 예수님이 물으십니다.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일 수 있을까? 이런 질문을 하니까 빌립이 대답을 하는 거죠. 예수님, 이 사람들에게 조금씩 받게 하더라도 이 사람들이 딱 한 입씩만 먹는다고 하더라도 이백 데나리온어치의 빵은 넉넉히 부족할 겁니다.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빵을 어떻게 구할 것인가에 대해서 몰두해 있었던 이 똑똑한 빌립은 빠르게 계산을 하면서 가능한 한 경제적 부담을 최소로 줄이려고 했을 겁니다. 빌립은 참 그런 면에 있어서 합리적인 사람이고 수치에 밝은 사람이 분명할 겁니다. 이처럼 합리적이고 똑똑한 빌립에게 걱정거리가 생기게 되는데 이 걱정거리가 무엇입니까? 지금 계산한 금액이 당장에 해결이 안 되는 엄청난 금액이라는 것, 이게 하나가 그의 고민거리입니다. 다른 게 문제가 아니라 뭐라고요? 당장에 해결이 안 되는 금액이라는 게 문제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빌립에게 하시는 질문의 의도는 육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은 사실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해서 이미 잘 알고 계신 상태에서 빌립이 어떻게 하는지를 보시려고 질문하시는 겁니다. 결국 이 말은 조금 다르게 표현하자면, 얘들아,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니? 라고 하는 의미와 비슷한 맥락에서의 질문입니다. 예수님, 저는 이런저런 상황과 문제가 있어요. 예수님, 저는 지금 이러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내가 지금 상황 가운데 어떤 문제 가운데 처했는데 이게 저에게 참 크고 힘든 문제입니다. 제가 혼자서 감당하기에는 참 버거운 문제입니다. 어떻게 제가 이걸 해결해야 할까요? 이게 해결되려면 역시 백억은 있어야 해결이 <laughs> 되지 않을까. 역시 수요 예배에 나오신 분들은 다 이해를 하시는군요. 말씀을 들으신 분들은 이 백억이 가는 의미를 잘 알고 계실 줄로 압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역시 통이 크셔서 한 백억 정도는 이야기를 해야, 아, 그렇지, 맞아, 그 정도는 돼야 해결이 되지 라고 하시는 것 같은데 반응이 참 좋으시네요. 감사합니다. 그래, 아무개야, 너의 상황과 환경, 문제가 무엇인지 충분히 이해하겠어. 그런데 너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는 거냐? 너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니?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한 아이의 헌신을 통해 사람들이 자신이 숨겼던 도시락을 나누었다라는 이야기, 그리고 방금 우리가 빌립이 예수님과 나눈 대화에서 찾을 수 있는 문제, 공통적으로 찾을 수 있는 문제는 무엇일까요? 둘 다 하나님의 전능하심, 하나님의 할 수 있음을 없이 한다라는 겁니다. 중요한 메시지이길래, 메시지이기 때문에 함께 한번 나눠볼까요? 하나님의 전능하심, 하나님의 할 수 있음. 이것을 어떻게 한다고요? 없이 한다라는 겁니다. 마치 못하실 것처럼 이미 하나님은 할 수 없는 분으로 여기는 거예요.
다 그것을 바닥에 전제하고 이야기를 진행한다라는 겁니다. 어려운데 쉬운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고 열두 바구니를 채우기 어려우신 분이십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오, 이거 참 쉬운 질문인데 왜 어려, 어려운 질문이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지? 음, 저는 왜 이 쉬운 질문을 어렵, 어려울 것 같다고도 이야기를 전했을까요? 믿으면 쉽고 믿지 못하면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도 참 중요하니까 한번 함께 우리의 입술로 우리 주변 분들과 한번 나눠볼까요? 믿으면 쉽고 믿지 못하면 어렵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믿으면 쉽고 믿지 못하면 어렵습니다. 어렵지 않죠? 참 쉬운 문제를 어렵게 하는 건 우리의 마음가짐이 아닐까요? 방금 나눈 이야기에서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인간의 이성 수준 정도로 이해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하나님, 제가 생각해 보니까 우리 계산은 어떻고요? 역시 이게 필요하면 뭐가 어떻게 필요하고요? 이게 해결되려면 뭐가 어떻고요? 이게 어느 수준이에요? 이거는 딱 우리 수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정도 수준이 아니시죠. 우리를 훨씬 더 크신 하나님, 더 크고 넓으신 하나님, 그렇죠? 이 부분을 우리는 자꾸만 우리의 수준에서 이걸 해결하려고 하니까 해결이 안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이 왜 문제가 될까요? 오늘날 세상은 이전보다 과학과 문명이 발전하고 산업이나 의술이 고도로 발달했습니다. 이전보다 사람들이 많이 배우고 또 그만큼 똑똑해졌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인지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이제는 그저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 같은 그런 이야기처럼 옛날 옛날 이야기처럼 그렇게 치부되는 일들이 빈번해졌습니다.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이라는 말도 예전에는 저 어린 시절, 제가 국민학교에서 초등학교로 바뀐 이렇게 시절인데요. 저 어린 시절만 해도 이것이 사실은 옛날 이야기라고 하면 앞에 관용구처럼 붙던 표현이 호랑이 담배 피우던 시절이야 라고 하는 이런 말인데, 아는 세대도 있고 모르는 세대도 있는, 그렇죠?
그런 세대가 같이 어우러진 것 같아서 이런 부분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어, 이해하는 데 조금 더 도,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많이 똑똑해진 세상, 그만큼 많이 달라진 세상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많이 똑똑하고 많이 달라진, 많이 앞서간 그런 세상 앞에서 우리 신앙인들은 무엇을 분명하게 말해 주어야 하는 걸까요? 하나님의 전능하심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하나님의 할 수 있음입니다. 아멘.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에게는 어린아이와 같은 순전한 믿음, 순수하고 완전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편의상 오병이어라고 말은 하지만 원래 이 사건이 가진 최고의 이해, 사실은 놓쳐서는 안 되는 핵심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주보를 한번 보실까요? 주보를 막 펼쳐보시면 아, 예, 앞에 정답이 나오네요. 주보가 <laughs> 없으신 분들은 함께 앞을 보시면서 이야기를 나누시겠습니다. 오천 명을 먹이신 예수님. 아멘. 예수님이 오천 명을 먹이신 사건입니다. 어린아이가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내놓은 일은 실로 대단한 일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는 일이 가능하게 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우리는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그래서 믿음이 필요합니다. 얘들아 들어봐. 예수님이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에 가셨는데 그때 예수님이 굉장히 인기 있는 인플루언서라서 굉장히 인기 있는 유명인이라서 큰 무리가 따랐어. 병자들도 낫게 하고 예수님이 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그 나라에 대한 말씀이 너무 좋아서 예수님을 따랐어. 거기에는 대략 어른 남자의 수만 오천 명이라고 하는 그런 숫자가 있었지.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난 거야. 예수님이 빵을 들어서 감사 기도를 드리신 후에 각자 원하는 만큼씩 빵을 나누어 주셨어. 그들 가운데서는 배고픔이 없을 정도로 충분히 빵을 찢어서 나눠 주었어. 빵을 뜯었는데 돌아서고 나니 또 있었어. 물고기 옆구리살을 두툼하게 뜯어내고도 자 맛있게 드세요 하고 전해주었는데 돌아섰는데 다시 또 있었던 거야. 할렐루야.
유치하신가요? <laughs> 아이고 뭐 어린이 부서에서 할 수 있는 그런 이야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라고요? 어린아이와 같은 순전한 믿음이 우리에게는 혹시 퇴색돼 버리진 않았을까요? 우리에겐 너무나도 당연한 이야기인데 이 당연한 이야기가 이제는 다소 유치한 이야기로 전락해버리진 않았습니까? 내 머리가 이제는 커서 내가 이제는 이런 이야기들에 무감각해져서 이제는 그런 이야기는 뭐 그냥 넘어갈 법한 이야기지. 혹시 우리는 하나님의 기적을 유치하다 이야기하진 않습니까? 혹은 그 기적 자체를 부인하며 살아가지는 않으시나요? 하나님은 전능하다고 믿으시는 성도 여러분, 할렐루야, 아멘. 바라기는 하나님을 제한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이런저런 상황과 이유들로 하나님을 자꾸만 제한합니다. 하나님은 할 수 없을 거야 라고 단정 지어버립니다. 이 컵에 물이 없나요? 안 보이죠? 그런데 이 컵에는 물이 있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이것조차도 아멘이라고 얘기하시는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이 컵에 있는 물을 제가 이제 마실 건데 저는 이 물을 마시고 시원할까요? 시원할까요? <laughs> 시원합니다. <laughs> 네. 누구든지 사실 예수님에게서 이 물을 찾아서 마시기만 하면 다시는 목마르지 않을 거라고 분명히 이야기를 하셨는데 우리는 그 예수님의 그 말씀 자체에 대해서 믿음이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수긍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왜요? 이 컵에 물이 보이지 않으니까요. 이 컵의 무게며 이 안에 뭐가 있는지 뭐가 출렁거리는지 모르기 때문에 더 이상 이 이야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 하더라도 우리에게는 그것을 받아들일 마음이 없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무한하심, 하나님을 더 이상 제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정말 크고 엄위하시고 넓으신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의 무한에 대해서 우리는 계속해서 잊지 않고 생각하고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아멘.
질문입니다. 이 구절에서 가장 눈에 들어오는 말씀이 혹시 무엇이 있으십니까? 어, 네. 이런 모습 저런 모습으로 함께 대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여러분들에게 이런 질문을 던진다면, 혹시 이제 가정한다면 적지 않은 분들이 이렇게 얘기하지 않을까라고 저도 생각을 하면서 정답을 한번 적어봤는데요. 그게 상통한 것 같아서 참 다행입니다. 어떤 부분이냐면요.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라고 하는 구절을 가장 많이 언급하지 않으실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어떤 일도 하실 수 있다라고 나누지도 나누지 않을까라고 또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구절에는 이 말씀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 앞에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라고 하는 단서가 붙습니다. 뭐뭐하는 대로 라고 하는 말은 뭐뭐 따라, 무엇 무엇만큼, 이것을 그래서 적용하자면 결국에는 우리 안에 역사하는 능력의 정도만큼이라고 하는 의미를 갖게 됩니다. 우리가 믿음을 갖지 않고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우리 자신을 세우지 않는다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는 것임을 네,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일깨우시고 한 번 더 생각하시면서 말씀을 들었으면 좋겠는데요. 이 부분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갖지 않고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우리를 세우지 않는다면, 자신을 세우지 않는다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합니다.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에게 사람들이 인터뷰를 할 때가 있죠. 아주 유명한 사람들 혹은 유명한 뭐 배우들, 올해의 남우 주연상 두구두구두구두구두 아무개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그때 인터뷰를 할 때가 있죠. 마찬가지로 만일 우리도 어떠한 업적이나 성공을 이루어서 인터뷰를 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때 여러분에게 질문을 이렇게 던지는 겁니다. 당신은 어떻게 그런 일을 성취하고 성공할 수 있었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이런 질문을 받을 때 우리는 어떠한 이야기를 해줄 수 있을까요? 바라기는 이런 대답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제외하면 설명할 수 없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하나님을 제외하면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우리의 인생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어, 좋은 이야기인 것 같으니까 한번 또 입술로 나눠볼까요? 제가 여러분들을 인터뷰하는 거고요. 여러분들 주변 분들한테 한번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삶은 나의 삶 하나님을 제외하면 설명할 수 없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제는 하나님을 제한하는 불신앙, 믿음 없음을 이제는 멈추심으로 하나님이 그동안 원하셨던 그 일들을 마음껏 하시도록 하는 우리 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